안녕하세요. 나무타로 사주입니다. 8번 용기 카드입니다. 용기 카드에 대한 제가 만든 이야기, 이 카드를 보고 만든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꽃이 있습니다. 이름이 무엇인지, 꽃말이 무엇인지 누구도 궁금해하거나 알고 싶어하지 않는 꽃입니다. 여리여리해 보이지만 강함이 느껴집니다. 이 작은 풀은 많은 시련과 힘듦을 견디고 화사하고 예쁜 꽃을 피웠습니다. 처음 작은 풀씨로 생명을 얻었을 때 어쩌다 돌틈 사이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길가 새들이 풀씨를 보고 너무 작아 지나쳤는지 못 본 것인지 용케 살아남았습니다. 모두를 꽁꽁 얼어붙게 만드는 기나긴 겨울 추위를 이겨내고 봄이 되어 작고 예쁜 새싹을 힘겹게 피웠습니다. 양분도 부족하고 물도 부족해 살아가기에는 무척이나 힘든 환경이었습니다. 작은 새싹은 언제나 조마조마합니다. 지나가는 사람이 밟지나 않을까, 지나가던 벌레가 사각사각 먹어버리지 않을까. 목말라 비를 기다렸더니 이번에는 너무 많은 날 비가 내려 걱정. 환경이 좋지 않다고 나를 힘들게 하는 것들이 많다고 내 삶을 후회하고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양분을 얻기 위해, 꽃을 피우기 위해 더 열심히 뿌리를 내리고 비가 와도 바람이 불어도 쓰러지지 않도록 힘을 기릅니다. 기나긴 기다림과 어려운 힘듦을 이겨내고 어느 맑은 날 아침 꽃을 활짝 피웠습니다. 꽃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을 것 같습니다. 보라고, 나도 꽃을 피울 수 있다고, 나도 꽃이라고. 바람이 축하해 줍니다. 살랑살랑 부는 바람에 작은 꽃이 춤을 춥니다. 작은 꽃이 활짝 웃습니다. 꽃은 행복합니다. 척박하고 어려운 환경을 피하거나 굴하지 않고 노력하고 참고 견딘 결과입니다. 이야기가 용기 카드와 비슷해 보이나요? 여러분도 카드를 보면서 이야기를 만들어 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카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강인한 작은 꽃이 이 돌 틈에 뿌리를 내리고 꽃을 피웠잖아요. 강인함도 있고 또 강인한 정신력도 되겠고요. 환경에 굴하지 않았고요. 환경 이겨냄. 미래를 위해 공부하고 지금만을 보는 게 아니고 미래를 위해 공부를 하고 노력하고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독립적이겠고요. 이 어려운 환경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인내심도 필요하겠죠. 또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도 인내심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자제력, 도전정신, 이런 정신이 있겠습니다. 자, 사업을 하는 분이라면 조금 큰 길에서 조금 떨어진 외진 곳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사업을 키우기 위해서 노력하고 알리고 해서 어렵게 어렵게 내 사업 자리를 잡았다고 보시면 될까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안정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애라면 환경은 조금 힘들겠지만 좋지 않지만 예쁘게 사랑을 키워가고 있다 보면 되겠습니다. 8번 용기카드였습니다. 9번 홀로 있음입니다. 홀로 있지만 외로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외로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왜소하고 야유였습니다. 이 돌을 닦기 위해 예, 열심히 수련을 해서 그럴까요? 굉장히 야이고 왜소한 체격입니다. 잎이 달린 지팡이, 커다란 지팡이를 들고 빛이 보이는 쪽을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강한 의지가 느껴지는 뒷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도인의 향기가 납니다.
또 뒷모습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 의지대로 할 것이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것이다. 예, 그렇게요. 내적 성찰도 될 수 있겠고요. 도인처럼 보이잖아요. 깊이 있는 지식, 지혜도 있겠고요. 또 냉정도 하고요. 침착한 분이겠습니다. 정신적인 것을 추구합니다. 이분은 정신적인 것을 추구하고 고독하고 외로운 수행자입니다. 혼자 사잖아요. 정신적인 것을 추구하기에 물질적인 것은 초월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물질적인 것에는 별로 관심이 없고 무소유, 또 물질에 대한 무관심, 물질에 대한 무관심. 초록잎이 달린, 여기 초록잎이 달린 기다란 지팡이는 희망입니다. 희망은 희망인데 이 나뭇잎이 몇 개 달린 이 지팡이가 땅에 뿌리를 내리고 나무로 성장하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겠죠. 연애에 대해 묻는다면 오랜 시간 홀로 있었습니다. 홀로 있음. 그리고 또 연인을 찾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보겠습니다. 오랜 시간 홀로 있다 보니까 일부 포기하는 것도 있겠고요. 아니면 너무 오래 홀로 있어서 귀찮다? 에너지 쏟기 싫다? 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연애도 좀 내적 아름, 연애의 내적 아름다움도 필요하지만 외적으로 외모도 조금 가꿔야 합니다. 카드를 보시면 외모에 전혀 신경을 쓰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외모도 조금 가꾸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옷도 좀 예쁘게 입으시고 남자분 같은 경우는 이발이라든지 면도 같은 것도 좀 깨끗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결과에 대해서는 긍정입니다. 하지만 이 지팡이, 이 희망이 지팡이 끝에 있는 나뭇잎이 희망이라고 말씀드렸죠. 희망이지만 이 지팡이의 나뭇잎이 나무가 뿌리를 내리고 나무가 되기까지는 오랜 시간 노력하고 기다림, 인내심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인내심. 인내심이 필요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긍정이긴 하지만 시간이 많이 걸리겠습니다. 9번 홀로있음 카드였습니다. 나무 타로 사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